엄마, 아빠, 어버이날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머니, 아버지 사랑합니다. 요즘 저희가 대화할 시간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 뜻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학원에 있다는 시간이니까 수시 꼭 붙고 옛날에 했던 것처럼 맛있는 저녁도 많이 먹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중앙대 25학번 박철우 세 글자 적혀 있는 거 보셨으면 꼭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어머니, 아버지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항상 사랑하고 있습니다. 네, 평소에 얘기를 나눌 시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저 나름대로 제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도 하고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네.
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머니, 아버지 항상 항상 사랑합니다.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고 입시 안 붙으면 엄마 아빠한테 각각 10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약입니다.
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좀 해.
아빠 항상 감사합니다.
엄마 아빠 안녕. 엄마 아빠의 사랑스러운 막내딸 지원이에요. 엄마 아빠 항상 저 믿고 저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연기 연습 열심히 해서 엄마 아빠께 제가 원하는 대학 합격증 꼭 손에 쥐어 드릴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할게요. 항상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
엄마, 아빠, 저 태양이에요. 그동안 고마웠고 사랑합니다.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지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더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대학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